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오늘 아레나 조합 추천 영상인데, 일단 여러분들이 제가 계정평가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아직 유행 흐름을 모르시고 이렇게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시계 빼고 호루라기 쓰시는 분들 또는 보대 조합을 쓰시는 분도 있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될 거는 현 시점에서 필수로 써야 되는 쿠키는 미스틱 플라워하고 다크 카카오 두 개입니다. 대체가 있냐 이 질문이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미스틱 플라워 대신에 스냅드래곤 고드름 매티 쓰면 승률 거의 십 퍼센트도 나오기 힘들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다크 카카오 대체 있냐? 얘를 안 쓰고 이길 수는 있기는 합니다만 현실적으로 승률이 거의 이십 퍼센트도 안 나와요. 스펙차가 많이 나면 이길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거의 힘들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두 가지는 거의 필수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대체가 된다면 미스틱 플라워 대신에 뭐 스냅이나 고드름 예티 그렇게 쓸 수 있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고, one healer로는 거의 여러분들 딜 감당이 안 됩니다. 만약에 미스틱을 안 쓸 거면 스냅이랑 고드름 예티를 쓰되 다른 힐러랑 같이 또 쓰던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다크 카카오를 쓰게 되면 보통 보니까 뇌신무장도 같이 쓰시는데, 카카오 쓸 때는 시계를 이렇게 써주시고 현 시점에서는 무난하게 쓸 거는 요 조합이고요.
잊어도 모르고 한계를 넘.
보물 세팅은 깃털 대신에 초 다크 카카오 저격으로는 뭐 이렇게 모노클 쓰기도 합니다. 또는 세인트릴리 저격으로. 여러분들이 이 다크 카카오 이 초냐 삼 초냐 고민 많으실 텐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상대방이 대놓고 방덱이 모노클로 되어 있다, 웬만해서 이 초로 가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휘날리는 방을
삼 초로 시작하는 게 좋고, 상대가 모노클로 되어 있으면 카운터 덱으로 가면 되지만 가려진 게 요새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승률이 여러분들 아마 높지는 않을 겁니다.
이젠 안다. 내겐 것인지.
그래서 모노클로 돼 있을 땐 이 초는 피해라. 다크 카카오는 세팅하실 때 피해 감소 무시가 가장 좋습니다. 피해 감소 무시가 없다면 어둠 속성 피해 증가라도 해주시고, 이 초로 맞출 때는 토핑 비스킷 합쳐서 삼십오 점 구가 넘어야 이 초로 시작한다는 점 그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다음 뇌신무장을 여러분들이 요새 쓸 때는 애플젤리로 최대한 세팅을 해주시되, 예전에는 피해 감소 무시만 무조건 다 붙어있으면 최고로 좋았는데 그렇게 붙는다고 해서 생존이 되는 고초월분이면 상관없습니다. 근데 스펙이 낮은 분들은 거의 한 턴, 두 턴 만에 죽어버려요. 그런 분들에 한해서는 피해 감소를 높여주거나 그게 안 되면 치명타 확률이라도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는 뇌신무장 쓰는 것보다도 저는 휘낭시에 다크카카오 요게 그냥 공식적으로 거의 정석덱으로 세팅 많이 되고, 이제 많이 들어가는 게 딜러가 서리여왕이냐 세인트릴리냐 요렇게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거든요.
조심하십시오. 요정 여왕의 앞에 말했어.
여기에서 이제 딜러 하나를 더 넣느냐, 아니면 힐러 하나를 더 넣느냐, 아니면 스타더스트를 넣어서 공덱으로 많이 활용하냐, 이렇게 갈리기 시작하거든요.
이 전투는 하늘의 별들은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
어떤 덱을 쓰던 간에 서리여왕 쓰냐 이 세인트릴리 쓰냐 이거부터가 제일 중요하게 갈리거든요.
뭐 차갑게 식어버리겠구나.
서리여왕을 여러분들 쓰실 거면은 가급적이면 이 gemstone 레벨 그리고 초월 효과에 따른 추가적으로 효과 발동되는 이게 정말 상당히 큽니다.
내가 나서야겠. 누구나 땅을 아름답게 만드는 가지고 있지.
결론만 말씀드리면 서리여왕의 스펙이 너무 낮은 분들은 차라리 세인트릴리가 훨씬 더 나아요. 그리고 이 나머지 한 자리에 올 수 있는 가장 좋은 덱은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힐러가 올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 저번에 제가 올렸더니만 퓨어바일라 써니까 너무 잘 죽어요.
더 이상의 소란스러움은 허락치 않아요.
못 버티고 죽는다 이런 분들 있죠. 퓨어바일라 스펙이 너무 안 되거나 그런 분들은 빼고 차라리 스냅을 넣어도 됩니다. 스냅은 죽을 걱정은 없어요. 얘가 힐량 자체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유지력이 좀 중요해서 비스킷 자체를 어차피 특수무적이기 때문에 공격력, 치명타 확률, 뭐 공격 속도 이런 거 위주로, 쿨이 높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스냅드래곤은 토핑 자체도 쿨이랑 라즈베리 섞어서 최대한 주시고, 시작 쿨 타임은 이 초 시작이나 뭐 삼 초 시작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아니면 쿨 토핑으로 해서 쿨 부옵션 안 주고 최대한 공공칠 이런 거 도배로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two healer 조합에 복사꽃 쿠키도 괜찮고 요새는 파르페도 쓰고 정말 다양하게 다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선택적으로 쓰시고, 자, 여기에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게 스타더스트 쓰게 되면은 일단 나머지 쿠키들 세팅은 거의 정석처럼 지금 되어 있어요.
너도 싸워.
어, 휘낭시에 같은 경우에는 삼 초로 만들고 이십이 점 삼 퍼센트 이상 all cool 세팅에 피해 감소 무시 많이, 또는 아몬드 세팅에서 비스킷 쿨 붙여서 이십이 점 삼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 이건 능력거 맞춰주시고, 다크카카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all cool 토핑을 하는 게 거의 정석이고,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 또는 쿨 넣어서 이 초로 만들거나 삼 초로. 그 다음에 이 스타더스트가 이제 사람마다 조금 갈리는데 확실한 거는 스타더스트는 쿨이 높아야 좋습니다.
별들은
승률 자체가 낮은 것보다는 높은 쪽이 좋기 때문에 쿨 토핑 위주로 최대한 주시고, 피해 감소도 최대한 높게끔, 쿨은 높게, 그 다음에 피해 감소도 높게, 여유되면 치약. 권장은 십 점 삼 퍼센트 이상은 넘어야 되고 권장 십오 퍼센트 이상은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스킷도 피해 감소 위주나 치명타 확률 위주, 피해 감소 무시도 붙이는 사람도 있는데 일단 저는 피해 감소 위주로 해서 안 죽게끔 그 다음에 서리여왕은 여러분들 이렇게 세팅해서 쓰실 때 중요한 건 리더 효과가 서리여왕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쓸 때 블랙펄 쓰실 때도 리더 효과 블랙펄로 가야 됩니다. 이거 몰라서 세팅 못 하시는 분도 있는데 가끔 가다가 리더 효과 해제하시는 분도 있어요. 상대방한테 내 리더 효과를 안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속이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리더 효과 적용이 안 돼서 내가 다 집니다. 어차피 여러분 상대방한테 표기되는 이 물음표 표시는 알아서 자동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리더 효과를 뺄 필요는 없습니다. 자동으로 물음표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밖에 이런 질문도 있어요. 에픽을 넣어서 딜러를 좀 교체하고 싶은데 추천되는 게 있냐. 사실상 현재 세인트릴리나 서리왕을 대체할 만한 딜러가 없습니다. 제가 뭐 좋게 승률 나온 거를 에픽 중에서 좀 골라드리고 싶은데 광역 딜러로 좋은 게 단 하나도 없어요. 한방덱도 현 시점에서는 없다고 봐야 되고 위에서는 통하지도 않습니다. 대체가 없으니까 무료로 주는 쿠키이기 때문에 고대전승에서 세인트릴리, 그 다음에 서리왕은 반드시 키워야 된다. 또 질문 중에 하나가 크렘은 왜 좋다고 영티어라고 하면서 왜 안 쓰나. 예전에는 공속덱으로 쓰긴 했는데 공속덱이 멸망됐어요. 써봤자 승률도 안 좋고 상대가 안 죽습니다. 그래서 에픽은 현재 쓰는 게 탱커 중에는 휘낭시에, 힐러 중에는 복사꽃, 그 다음에 파르페, 뭐 그런 힐러들을 쓰긴 하지만 딜러는 대체가 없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하려고 이 영상을 찍은 건데, 그래서 가장 좋은 방덱이나 공덱 추천해주세요 이런 질문하는 분도 있죠. 그 기준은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비스킷을 보세요. 서리여왕이랑 세인트릴리를 봤는데 피해 감소 무시 수치가 압도적으로 좋게 나온 게 분명 있을 겁니다. 비교 상대적으로 그 딜러를 중심으로 짜시면 되고, 만약에 둘 다 애매하고 없어요, 둘 다 스펙이 낮아 하시는 분들은 서리여왕 버리고 세인트릴리, 얘는 그래도 초월이 낮아도 쓸 수 있으니까 파밍을, 서리여왕 정말 안 켜져 있는 분들은 폭발형 피해 감소 무시를 먼저 파밍해서 얘를 중심으로 쓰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한 자리 딜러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투힐러 덱이나 스타더스트나 아니면 뭐 요정왕 쓰는 덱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국민 공덱이 된 건 스타더스트 요게 정석 덱으로 거의 자리 잡았고, 또는 서리왕이랑 세인트릴리랑 같이 쓰는 요 덱, 물론 투힐 덱도 많이 쓰지만 투힐 덱은 사람마다 세팅도 다르고 여유 될 때 투힐 덱 세팅은 한번 맞는지 한번 해보세요. 아, 뇌신문장 쓰는 요 덱도 많이 쓰긴 합니다. 자, 오늘은 아레나 조합 어떤 게 좋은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